최근에 언제 서점에 가보셨나요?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다음 날이면 배송까지 되는데 귀찮게 서점엔 왜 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서점이라는 공간은 요즘 사람들의 관심사도 파악할 수 있고 또 특정 분야에 내가 몰랐던 책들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무엇보다도 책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는 자기 위안을 주는 공간이죠. 책 읽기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유를 가지시고요. 머릿속이 복잡했던 어느 날 시내 대형 서점에 들렀습니다. 원래는 꼭 사고 싶었던 책 한두 권만 사려고 했는데 이래저래 읽고 싶은 것들을 고르다 보니 생각보다 좀 많이 샀네요. 사실 어떤 문제나 걱정거리를 해결할 방법으로 책을 선택했다면 그 책을 읽고 이해하고 적용해야 비로소 내 것이 되는 건데 이상하게도 책만큼은 관련된 내용을 다룬 책을 사는 것만으로도 왠지 모를 안도감이 들죠. 그래서 다 읽지도 않을 책을 자꾸만 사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점에 들러 답을 찾고 위안을 찾는 건 그만큼 우리 삶이 고민과 문제의 연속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답답한 세상살이 속에서 함께 고민하고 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근철의 How to Study입니다. 이번 주에는 여섯 권의 책을 샀는데요. 심리, 역사, 철학 분야의 책들이에요. 원래는 기분과 태도에 대한 책들 몇 권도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는데요. 최종 구매 리스트에서는 빠졌어요. 화장실에 놔두고서라도 읽을까 싶다가도 정말 사기만 하고 안 읽게 될까 봐서 조금 더 고민해 보기로 했어요. 이 책은 하버드대 인지심리학 박사인 데니얼 윌링햄이 쓴 책입니다. 저자는 미국 내에서 가장 유명한 학습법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 사람이에요. 올해 칠월쯤에 출간된 책인데 서점에 들릴 때마다 살까 말까를 망설였던 책이에요. 학습과 관련된 내용을 알려드리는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 책에 실려있는 대부분의 내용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사서 읽을 필요가 있을까 싶었던 거죠. 근데 이번에 왜 샀냐? 이번에 서점을 방문한 목적이 콘텐츠 고갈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였거든요. 이 책에 실린 내용들을 챕터별로 쪼개서 실제 제가 지도했던 사례와 연결지어서 소개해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였죠. 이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역사, 특히 교양 분야 한국사 하면 출판업계에서는 최태성 아니면 설민석으로 대표된 지 오래되었죠. 그래서 새로운 역사학자의 등장이 좀 반가웠어요. 서점에서 짧게나마 좀 읽어봤는데요. 내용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문장이나 흐름도 마음에 들고요. 유일하게 책 제목만 좀 거슬렸어요. 부디 출판사와 저자가 울게 되는 책이 아니길 기대해봅니다. 화이팅! 이 책은 실리콘밸리의 철학 멘토로 불리는 라이언 홀리데이가 쓴 스토아학파 사상 실천서입니다. 매일 아침에 한 장 정도 분량의 에세이를 읽으면서 스토아학파 철학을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책의 컨셉인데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서 쉽게 읽힐 것 같더라고요. 머릿말 마지막 부분에 세네카가 했던 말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철학은 답을 내놓을 수 있어야 한다. 그렇죠. 철학이 탁상공론, 쓸모없는 학문으로 인식되지 않기 위해서는 현실 세계에서 접하는 문제들에 답을 내놓을 수가 있어야겠죠. 과연 그런 답을 찾는데 이 책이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언젠가 신동엽 씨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아이들에게 어떻게 결핍을 가르칠 것인지가 고민이더라고. 신동엽 씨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과거 저희가 클 당시에 비해서는 아이를 풍족하게 키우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도 언제부턴가 이런 고민을 했었거든요. 결핍을 가르쳐야 방법을 찾는 거 이런 것도 배우게 되고 또 가진 것의 소중함도 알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챙겨주지 않음으로써 챙겨주게 되는 그런 것들도 분명히 있는 거죠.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책 아비투스가 손에 잡히게 된 것 같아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아비투스는 프랑스의 철학자 부르디외가 처음 사용한 단어인데요. 문화자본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회학이나 교육사회학 공부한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 대학 때 전공과 관련해서 들은 적은 있지만 실제로 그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룬 책은 읽지 않은 것들이 많잖아요. 저한테 아비투스가 딱 그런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이참에 한번 읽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사게 되었습니다. 내용이 내용인 만큼 최대한 잠이 안 올 때, 맑은 정신일 때 읽어보려고요. 여러분 사극 좋아하세요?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되었던 역사도 사극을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경험, 아마 삼, 사십 대 이상 연령대 분이라면 누구나 경험하셨을 텐데요. 여기서 약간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간 영화나 드라마 등으로 제작된 사극의 대부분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위화도 회군부터 왕자의 난, 세종대왕 관련된 내용, 세조와 관련된 내용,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등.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 이외의 시대에 대한 내용은 관심이 덜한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몇 해 전에 이준기와 아이유가 출연한 보, 보보경심인가 하는 드라마를 아내가 열심히 보는 걸 보면서 아, 고려사 이야기도 잘만 만들면 대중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죠. 어렵고 딱딱해 보이는 내용은 만화부터. 만화책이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니까 일단 고려사는 만화책으로 먼저 접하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가 박시백 화백의 작품입니다. 믿고 볼만하겠죠. 읽어보고 재미있으면 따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산 책 중에 가장 충동적으로 산 책입니다. 저자도 잘 모르고요. 책 내용에 대해서는 더더욱 잘 모릅니다. 그냥 책의 앞부분을 읽어보다가 쉽게 읽히고 뭔가 채찍질이 필요할 때 읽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샀어요. 뭐 아직 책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인데 인터넷 서점 리뷰란 보니까 부정적인 내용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책 전반에 걸쳐서 사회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그리고 자기 허세가 많다는 의견이었어요. 어, 제가 궁금했던 건 딱 하나예요. 연애 상담이라는 주제로 어떻게 시간당 구십만 원의 상담료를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구십만 원이면 제가 학습 상담하는 것보다 훨씬 비싼 비용이거든요. 저자는 어떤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가 궁금했어요. 이건 뭐 읽다 보면 알게 되겠죠. 많은 비추천 리뷰들에도 불구하고 한 번쯤은 읽어봄직한 책일지 아니면 진짜 읽는 시간이 아까운 책일지, 이것도 제가 읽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오늘 당신을 바꾸는 하루 이십 분 독서에서 다룰 책은 앞서 소개해드린 공부하고 있다는 착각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심리학 중에서도 인지심리학 분야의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입니다. 본인 스스로가 누군가의 학습을 돕기 위한 목적보다는 교수가 되고자 하는 목적으로 공부를 시작했다라고 밝힐 정도로 사실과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구성했는데요. 자녀 교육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읽어봄직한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책의 앞부분 들어가며에서 저자는 자신이 제시한 공부법을 적용하고 느낌에 집중하지 말고 결과에 집중하라고 조언합니다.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를 살피라는 거죠. 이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책의 각 장은 독자들이 이러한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도록 지침을 준다. 독자들은 학습 과정에서 계산하고 싶은 요소에 따라 읽어야 할 장을 선택할 수 있다. 각 장을 꼭 순서대로 읽거나 빠짐없이 모두 읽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흥미로운 장을 골라 읽는 방법도 괜찮다. 거기서 소개한 한 가지 방법이 성공을 거뒀다면 다른 방법도 시도해보자. 하지만 효과가 없을 것처럼 보인다는 이유로 내가 제시한 전략을 무시하지는 말자. 기억하자. 아마도 많은 방법이 우스워 보일 것이며 실행할 때는 당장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느낌이 드는가가 아니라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를 가지고 방법의 유용성을 평가해야 한다. 동시에 교사들도 학생들을 위한 유용한 조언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각 장의 마지막에서 나는 교사들이 그와 똑같은 원칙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설명했다. 기억은 도구이며 이 책은 독자들이 독립적인 학습자로 거듭나게 해주는 운영 매뉴얼이다.
공부가 전혀 힘들지 않다고 말하는 게 아니다. 우리 두뇌는 내가 공부하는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이 곁에 있는 동안 지갑을 잘 간수하자. 내가 약속할 수 있는 것은 내 방식을 따르면 결과적으로 훨씬 더 높은 효율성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이 책을 통해 학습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꿔 스스로 공부하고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자 한다. 이 책을 읽은 후엔 더 빨리 배우게 될 것이며 또한 배운 것은 더 오랫동안 남아있게 될 것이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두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무엇이 두뇌의 활동을 방해하는지 이해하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두뇌의 한계를 넘어서게 될 것이다. 이 책은 총 열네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 장은 하나씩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크게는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거, 그리고 필기법, 읽기 방법, 시험 공부법, 공부 계획 세우는 거, 그리고 자기 통제, 마인드셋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 보통 미국 저자들이 책을 쓰는 경우에는 그 책을 쓰는 방식이 도입부에 본인이 하고 싶은 핵심 주장을 밝히고요. 나머지 내용은 정말 심하다 싶을 정도로 다양한 사례들을 들면서 본인의 주장을 뒷받침해요. 이런 집필 방식의 대표 주자가 바로 말콤 글래드웰이죠. 강의하는 분들한테는 이런 방식이 참 좋아요. 강의에서 써먹을 수 있는 사례가 많이 소개되니까. 근데 단순히 책을 읽는 데 목적을 둔 독자라면 이런 방식은 뒤로 갈수록 지루해집니다. 잠도 오고요. 이 책도 그렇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그렇진 않았어요. 각 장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들에 맞는 사례들만 정리되어 있었어요. 음, 책을 사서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읽었는데 내용이 어렵지도 않고 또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법한 상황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이라서 쉽게 읽히는 편이었어요. 매일 이삼십 분 정도만 읽기에 투자한다면 이 주 정도면 충분히 완독할 수 있을 거예요. 주말에 조금 더 읽는다고 생각하면 일주일 정도? 이 책은 전반적으로 대학생 이상의 성인 학습자를 지도한 경험을 바탕으로 내용이 소개되어 있어요. 그 상황도 미국의 대학 강의실이 베이스고요. 중간중간에 중고교 교실의 이야기구나 싶은 부분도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의 교육 현실에 비춰봤을 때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약간은 무리가 있을 듯해요. 마인드셋이나 자기 통제 같은 부분은 어떤 상황에 있는 학습자라고 할지라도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읽고 바로 적용해도 될 듯하고요. 그 이외에 필기법, 수업시간 활용법, 시험 관련 내용 등은 우리나라 현실에 맞춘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를 좀 고민한 이후에 약간은 변형해서 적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책에서 소개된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소개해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다음 주부터 틈틈이 찍어서 제가 업로드할게요. 기대해주세요. 음, 일단은 연령대를 불문하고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한 번쯤은 정독하시는 걸 권합니다. 막연히 공부해라, 학원 가라, 숙제해라 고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의 노력이 성과로 이어지게 될지를 알려주는 책이니까 꼭 한 번은 읽어보실 걸 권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등학생과 대학생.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공부할 시간도 부족할 테니까 학기 중에 일부러 시간 내서 읽기보다는 방학 중에 아니면 공부가 안 돼서 머리를 좀 식히고 싶을 때 잠깐씩 잠깐씩 읽는 걸 권합니다. 읽고 내 공부에 적용할 만한 부분은 적용해보고, 대학생들은 음, 사실 대학 가면 다들 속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비싼 학비를 내고 다니는데 딱히 가르쳐주는 게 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고, 대학생의 경우에 본인이 전공으로 하는 분야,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해야 하는 분야를 스스로 정하고요. 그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잘할 수 있을지가 고민일 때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집에 대학생과 고등학생 자녀가 모두 있다면 부모님, 대학생 자녀, 고등학생 자녀 모두가 다 읽은 다음에 공부 방법에 대한 내용을 놓고 이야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지난 한 주 채널에 달린 댓글 하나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지원 전략과 관련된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영상에서 은희님, 대학가자님이 감사하다는 댓글 남겨주셨고요. 중학교 시험 전과목 공부법 영상에 티비 하하남매님께서 막막했는데 전반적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전 과목이 전부 서논술형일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려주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건 채점을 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 생각해 주세요. 평가에서 중요시 여기는 몇 가지 요소 중에 객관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객관도는 채점자의 신뢰도를 의미하는 말인데 쉽게 설명드리면 누가 채점해도 채점 결과가 일치하는지 여부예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출제 전에 채점 기준과 모범 답안지를 만드는 등의 선행 작업을 해야 해요. 그래서 서술형, 논술형의 경우에 문항의 답안에 반드시 포함돼야 하는 단어, 개념 등을 미리 정해놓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한 문항에 십 점인 문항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특정 단어 다섯 개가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는 기준을 정해놓는다면 한 단어당 이 점씩 부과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문항들이 출제된다면 공부를 하면서 핵심 개념들을 단어 형태로 따로 정리하고 암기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예상 문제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 예상 문제의 답안을 작성할 때 어떤 개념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할지를 먼저 고민한 후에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는 게 좋고요. 실제로 시험 문제에 답을 적을 때도 바로 생각나는 내용을 적는 것보다는 꼭 들어가야 하는 개념에 대해서 고민한 후에 적어야 된다는 것도 잊으면 안 됩니다. 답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목표 백 번 쓰기 영상에 부끌부끌님이 백 번 쓰기 시작하고 유튜브 채널 만들었어요. 꼭 성공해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며 모두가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저는 영상 기술이 없어서 정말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시작했는데 아직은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영상도 좋고 내용도 좋고 너무 부럽습니다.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저도 채널 잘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에이에스 사회수업 세 번째 사연, 서른일곱 살의 간호학과 입학과 관련된 영상에 소소한 행복님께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삼 아들 입시 영상 보다가 듣게 되었습니다. 방향성 없이 살다가 오십이 되어서야 이제서야 방향성을 찾으려고 헤매고 있습니다. 정답은 없다는 말이 와닿았습니다. 보여지는 삶이 아닌 가슴이 뛰는 삶을 찾도록 해야겠어요. 고삼 아들 이 점 후반대 컴공으로 육학종 고민하다가 영상 들었어요. 컨설팅을 지금 받아도 될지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지금 수시지원 막바지라서 아마 정신 없으실 거예요. 컨설팅은 언제든지 가능한데요. 그 전에 저희가 만들어서 올린 영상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스스로의 힘으로 한번 해보실 거 권해요. 간절함의 크기가 클수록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가능성도 커지는데 아무래도 컨설팅을 하는 컨설턴트보다는 당사자와 부모님이 훨씬 더 간절할 테니까요. 그 영상에서 소개한 대로 자료 만드셨다면 그거 바탕으로 컨설팅하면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깊이도 훨씬 깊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컨설팅 신청과 관련된 유알엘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번 영상부터 영상 컨셉을 약간 바꿔봤어요. 앞으로는 기존의 공부 관련된 내용 이외에도 뭐 사회 이슈 또는 책 관련된 내용 등 새로운 주제들도 다뤄볼 테니까요. 많이들 기대해주세요. 간절함의 크기가 클수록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부터 더 간절히 잘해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다음에는 더 잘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람들은 대부분 우등생에 대한 개념을 학교에서 형성한다. 우등생은 큰 소리로 읽을 때 지적받지 않는 사람이다. 그들은 손을 들고 교사의 질문에 답하며 수학 문제를 어려워하지 않는다. 교사들은 그들을 공공연하게 똑똑한 아이라고 부르지는 않지만 그럴 필요도 없다. 모두가 알기 때문이다. 우리의 사고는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에 형성되기 때문에 이 시절에 우등생에 관한 개념이 형성되면 이는 좀처럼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그 개념은 두 가지 방식에서 제한적이다. 첫째, 그 개념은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일반적으로 학교의 교과 과정은 빼곡하게 짜여 있어서 교사들은 빨리 진도를 나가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낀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빨리 따라잡는 학생이 우위에 선다. 성실하고 꾸준하게 노력하는 학생들 역시 동일하거나 더 깊은 이해의 단계에 도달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뛰어난 지능을 보여줄 기회를 얻지 못한다. 둘째, 우등생에 대한 이러한 설명은 그 개념을 개인의 내재적 특성으로 만든다. 그들이 갈색 눈을 가졌거나 아니면 키가 백칠십이 센티미터인 것처럼 그들은 타고난 우등생이다. 하지만 이 책에서 살펴봤듯이 지능은 우리가 누구냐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영향을 받는다. 누군가 과거 학습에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는 그가 우등생이 아니어서가 아니다. 누구나 다른 사람보다 학습 속도가 느릴 수 있다. 그러나 배우기 위해서 적절한 일을 하는 사람은 모두 우등생이다. 그것은 인간으로서 타고나는 권리의 일부이다. 다소 과장된 말처럼 느껴지는가? 우리가 학교 밖에서 배운 것들에 대해 생각해보자. 아마도 스포츠를 하고 비디오 게임을 즐기고 친구들 사이에서 복잡한 사회적 관계를 맺고 악기를 연주하고 까다로운 부모에 대처하고 혹은 험한 동네를 돌아다니는 법을 배웠을 것이다.
그 중에는 아주 잘하는 것도 있고 무언가를 잘하지 못한다고 해도 많은 것을 학습했을 것이다. 그리고 아마도 비공식적인 환경에서 대부분의 학습을 했을 것이다. 지금 이 책을 읽고 있다면 그것을 바꾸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생각만큼 힘든 변화는 아닐 것이다. 이제 여기서 배운 전략들로 무장했기 때문이다. 학생이 아닌 사람에게 아마도 성공의 기준은 모두 다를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경험이 학교에서의 경험과 같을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학교 밖에서 성공적인 학습은 다른 역량이나 기술과 결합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지난 육 개월 동안 새로운 프로젝트 관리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영업사원을 떠올려보자. 그 소프트웨어는 효과가 있었고 그래서 상사는 엔지니어들이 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들이 그것을 사용하도록 설득하라고 지시한다. 그 과제를 수행하려면 반드시 학습을 해야 한다. 영업사원은 엔지니어들이 프로젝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재빨리 파악해야 한다. 그러나 이는 학습 과제인 동시에 관계적인 과제이기도 하다. 학교는 순수한 학습의 보상을 주지만 기업은 다양한 기술의 보상을 준다. 가령 동료와 신뢰를 구축하거나 용감하게 새로운 과제에 도전하는 것 등이 이에 해당한다. 이를 염두에 두면 우등생을 이루는 요소가 무엇인지 우리의 생각을 수정해 볼 수 있다. 일단 학교를 떠났다면 최고의 학습자가 될 필요는 없다. 학습과 동시에 여러 다양한 기술을 연마해야 한다. 만화 딜버트의 작가인 스콧 애덤스는 바로 그러한 사례를 보여준다. 그는 성공한 한 가지 방법은 한 가지를 최고로 잘하는 것이지만 어떤 것을 최고로 잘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라고 말했다. 그보다는 두 가지 혹은 그 이상을 잘하는 것은 훨씬 더 쉽다. 애덤스는 자신이 그림을 잘 그리지만 예술가는 아니라고 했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보다 재미있지만 전문 스탠드업 코미디언만큼 웃기지는 않았다. 또한 그는 비즈니스 경력도 있었다. 당시 그가 갖고 있는 이 세 가지 측면을 모두 갖추고 있는 사람은 대단히 보기 드물었다. 그 결과 애덤스는 아주 성공적인 만화를 그려낼 수 있었다. 누군가 스스로 우등생이 아니었다고 생각한다면 그가 학습에서 최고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지 아니면 뛰어난 학습 능력과 더불어 다양한 기술을 익힘으로써 최고의 조합을 만들어내야 할 것인지 스스로 물어보는 것이 좋다. 물론 이 책에서 소개한 전략들을 활용한다면 분명 뛰어난 학습 능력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